피타고라스의 정리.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빗변의 제곱은 밑변의 제곱 더하기 높이의 제곱. 이것이 피타고라스의 정리. 증명. 여기 한 변이 A 더하기 B인 정사각형이 있고, 그리고 밑변이 A, 높이가 B, 빗변이 C인 직각삼각형이 안에 네 개 있고, 한 변의 길이가 C인 정사각형이 안에 하나 있어요. 여기서 이 삼각형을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. 이 삼각형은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. 이 삼각형은 여기다 갖다 붙이고, 마지막으로 이 삼각형을 여기다 갖다 붙이면 여기가 B, B가 되고 여기는 A, A가 되겠죠. 그럼 이 넓이는 A제곱이고 이 넓이는 B제곱인데, 여기 직각삼각형 네 개를 뺀 남는 넓이와 여기 직각삼각형 네 개를 뺀 요 남는 넓이가 서로 같아야 되겠죠. 근데 이 넓이는 C제곱이란 말이야. 그래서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. 피타고라스의 정리, 유클리드의 증명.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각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각각 이렇게 세 개를 그려요. 따라 그리면서 증명합니다. 먼저 삼각형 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에프를 볼 거예요. 이비랑 에이비는 같죠? 정사각형이니까요. 비씨랑 비에프도 같아요. 네, 정사각형이니까요. 그리고 여기 끼인각을 보시면 각 이비씨와 각 에이비에프가 같아집니다. 왜요? 여기도 구십 도 더하기 점, 여기도 구십 도 더하기 점. 그럼 무슨 합동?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죠. 두 변과 끼인각이 같다. 합동이기 때문에 뭐가 똑같아? 넓이가 똑같아요. 자, 요번에는 이비에이 삼각형과 이비씨 삼각형을 보실 거예요. 두 삼각형 모두 이 B가 공통으로 들어있고 밑변이 공통이죠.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넓이가 어때? 같아. 요번에는 삼각형 에이비에프와 삼각형 엘비에프를 볼 거예요. 밑변이 비에프로 공통이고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로 똑같죠. 그래서 넓이가 같아. 그런데 삼각형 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에프는 어땠어요? 합동이었죠. 그래서요, 삼각형 이비에이와 삼각형 엘비에프는 넓이가 같아집니다. 그런데 삼각형 이비에이를 두 배 한 것이 사각형 에이디이비고 삼각형 엘비에프를 두 배 한 것이 사각형 엘비에프엠이니까 얘네들이 넓이가 같아져요. 여기 선분 에이비를 C라고 하면 사각형 에이디이비는 넓이가 C제곱이죠. 그러면 사각형 엘비에프엠도 C제곱이 됩니다. 마찬가지 방법으로 하면 에이씨를 B라고 놓으면 이 사각형이 B제곱이 되고요. 그러면 요 사각형도 B제곱이 됩니다. 이 선분 비씨를 A라고 놓으면 이 사각형은 넓이가 A제곱인데 이 넓이와 이 넓이를 더하면 A제곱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. 피타고라스 정리의 수라고 있어요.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하는 수를 피타고라스 정리의 수라고 하는데, 먼저 삼, 사, 오가 있습니다. 이 삼, 사, 오를 두 배한 육, 팔, 십도 피타고라스 정리의 수고요. 구, 십이, 십오, 십이, 십육, 이십, 십오, 이십, 이십오도 피타고라스 정리의 수가 됩니다. 이렇게 쭉쭉 나갈 수 있는데 왜 그래요?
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이 이십오야. 근데 오의 제곱도 이십오야. 서로 똑같죠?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의 수. 이렇게 되는 수들 몇 개는 외우고 있으면 좋아요. 오, 십이, 십삼, 칠, 이십사, 이십오, 팔, 십오, 십칠. 피타고라스 정리의 수입니다. 세 변 에이비씨가 육, 팔, 십 각각 이렇게 만약에 된다면 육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은 백, 십의 제곱도 백. 서로 같죠? 그럼 각 C가 구십 도. 왜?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하니까. 요번에는 육, 팔, 구 이렇게 나왔어. 그럼 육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은 아까 백이라고 그랬고요. 구의 제곱은 팔십일이야. 어때? 이쪽이 더 크지? 그럼 각 C는 구십 도보다 작다. 육, 팔, 십일. 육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이 십일의 제곱보다 작죠. 그래서 각 C는 구십 도보다 크다. 이렇게 얘기합니다.